책력은 초기 사회에서 천체의 순환의 규칙을 찾아내 생활에 적용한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진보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오백칠십구 강입니다. 오늘은 책력 역자에 관련된 네 개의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책력 역자입니다. 책력 역자는 책력을 의미하고 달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책력이라는 것은 일 년 동안의 월일, 해와 달의 운행, 절기 등을 순서대로 기록한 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력 역자는 기스검 부수에 벼화자가 두 번 겹쳐 있습니다. 그 중에 기스검자는 기슭을 의미하지요. 또 언덕을 의미하고 일정한 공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벼화자는 벼를 의미하고 곡식을 의미하고 있지요. 그래서 책력 역자는 기슭에서 벼가 책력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책력은 집에서 만들어내는 곡식이라는 것이죠. 직접 논이나 밭에 가지 않고 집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곡식이란 그런 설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책력으로 집에서 곡식의 성장을 가늠할 수 있는 것이죠. 언제 심어야 되는지, 언제 수확해야 되는지, 지금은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는지 책력을 통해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책력은 그런 준비의 기본 자료가 되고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책력을 통해서 벼의 성장과 수확을 관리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책력을 간단하게 표기한 달력입니다. 일 년 동안의 달력을 한 장에 적어서 그 안에 일 년 동안의 천체의 운행을 기록한 것이죠. 농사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천체의 상황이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기록된 게 책력입니다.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이 책은 좀 더 전문적인 사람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책력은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는 없는 것이고 좀 더 전문적인 학자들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중심자인 책력 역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책력 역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책력 역자입니다. 책력 역자도 책력을 의미하고 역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역법이라는 것은 시간을 구분하고 날짜의 순서를 매겨나가는 방법인 것이죠. 이 책력 역자는 책력역 부수의 해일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책력 역자는 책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해일자는 해를 의미합니다. 태양이지요. 그래서 책력 역자는 해로 책력하는 게 책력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책력은 해의 운행에 맞춘 곡식 생산의 절기 구분법인 것이죠. 해의 운행을 중심으로 곡식 생산용 절기 구분법이 책력입니다. 일 년 동안의 해 운행을 이십사 절기로 구분했습니다. 이 이십사 절기를 따라서 계절을 구분하면서 농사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언제 씨를 뿌리고 언제 관리하고 언제 추수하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절기 구분의 기준은 태양인 것이죠. 해입니다. 책력 역자는 해 운행을 중심으로 곡식 생산용 절기 구분이 책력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하선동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선동력은 여름철에는 부채이며 겨울철에는 책력이라는 말입니다. 여름철에는 부채가 가장 필요하고 겨울철에는 책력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죠. 계절에 맞는 선물이라 뜻인 것인데 상황에 맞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음력이나 양력이라 할 때도 책력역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지날역자입니다. 지날역자는 지나다는 뜻도 있고 세월을 보낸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지날역자는 책력역자와 그칠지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책력역자는 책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칠지자는 그치다는 것이죠. 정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날역자는 책력에 그쳐서 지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책력에 의지하며 한자리에서 세월을 보낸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책력에 의지하며 한 곳에서 정착하여 평생을 보낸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한 동네에 정착해서 책력에 의지하며 농사를 지며 가족과 함께 지내게 됩니다. 책력이 없다면 이것이 어렵게 되는 것이죠. 언제 농사 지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책력만 잘 연구하고 잘 알고 있다면 농사 짓는데 계절을 맞추는데 그리 어려움이 없다는 그런 설명이기도 합니다. 이 한 사람이 한 곳에서 정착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책력이라는 것이죠. 책력에 의지하며 한 곳에 정착하여 평생을 보낼 수 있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산중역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산중역일은 산속에서 한가로이 지내며 자연을 즐긴다는 말입니다. 세월이 가는 줄 모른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지요. 또 역사라고 할 때나 경력이라 할 때도 지날 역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책력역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스밀역자입니다. 스밀역자는 스미다는 뜻이 있죠. 스미다라는 것은 물 같은 액체가 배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또 마음속에 깊이 느껴지는 것도 스민다고 하는 것이죠. 이 스밀역자는 물수변의 지날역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데 물 중에서도 특별히 흐르는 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날역자는 지나다는 뜻도 있고 역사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밀역자는 물이 지나면 스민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농토에 물이 흘러가면 깊이 스며들며 전체를 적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물이 지나가게 되면 물이 지나간 자리마다 스며들게 되어 있습니다. 땅속으로 깊이 스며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농토 전체를 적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적셔진 농토에 씨앗을 뿌려서 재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스밀역자는 물이 지나면 스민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농토에 물이 흘러가면 깊이 스며들며 전체를 적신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토간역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토간역담은 간을 토하고 쓸개를 뿌린다는 뜻입니다. 마음속에 품은 바를 숨김없이 드러내 보인다는 말이죠. 그리고 피려간다고 할 때나 역력하다고 할 때도 스밀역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벼락역자입니다. 벼락역자는 벼락을 의미하고 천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벼락역자는 비우자와 지날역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비우자는 비를 의미하는 것이고 지날역자는 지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벼락역자는 비가 지나면 벼락이 발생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큰 비가 내리면 천둥과 함께 벼락이 친다라는 것이죠. 벼락치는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저 마른 하늘에서 벼락치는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죠. 벼락이 치는 순간은 큰 비가 올 때 벼락이 치게 됩니다. 큰 비가 지나고 나면 벼락이 치는 것이죠. 큰 비가 내리고 나면 천둥과 함께 벼락을 치게 되는 것이죠. 벼락역자는 비가 지나면 벼락이 발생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큰 비가 내리면 천둥과 함께 벼락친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청천벽력이 있습니다. 청천벽력은 맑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벼락이란 뜻이죠. 돌발적인 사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한 벽력이 있습니다. 벽력은 벼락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은 세트한자 오백칠십구 강으로서 책력 역자와 관련된 네 개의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